네, 이렇게 소개해드린 암흑기사로 내 캐릭터의 클래스 체인지를, 클래스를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이번 주 수요일 업데이트 직후부터 어, 이 주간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아, 이번에 좀 좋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암기는 도저히 컨셉이 내 취향은 아닌 것 같다, 이런 동향들도 있었습니다.
음. 네.
아, 디인, 디인이 빨리 얘기해야죠.
네.
현기증 난대요 지금.
네.
<laughs>
아, 네.
채팅창에 벌써 지금 현기증 난다고 합니다 지금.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어.
이번에 처음 선보이는 이천이십오 앵콜 클래스
와.
오,
우와!
체인지인데요.
앵콜!
와, 뭐야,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야?
오.
여러분들.
네.
우와!
야.
네, 저희가 앞서 선보였던 총사와 뇌신 그리고 광전사가 주류와 비주류를 넘나들면서 주류 비주류를 막론하고
우와!
와.
선입견과 편견 없이 흥미로운 선택지를 제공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으면서 유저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와!
네, 이어서 이번 에피소드의 주인공인 암흑용 할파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나왔어요.
내러티브에서 확인을 했듯이 인간 소녀와 교감을 하는 과정에서 해방을 하게 된 할파스를 저희가 인간 모습을 한 암흑, 암흑용이라는 컨셉으로 잡아보았고, 기존의 마물의 외형을 유지한 지배자 기르타스와는 차별화된 미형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브랜딩 웹에 소개된 이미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할파스가 대검을 쥐고 있어가지고 어,
네.
네.
이거 근거리 전용 변신으로 나오는 게 아니냐 이런 동향도 있었는데요.
음, 맞아요. 네.
음.
어, 공개된 이미지 이외에도 모든 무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능 변신으로 준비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네.
어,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무려 사 년 만에 출시되는 그런 변신인 만큼
네.
음.
외형뿐만 아니라 성능적으로도 차별화된 부분이 많았는데, 어, 기본 스펙 같은 경우에도 기존 기르타스와는 이제 다른 컨셉으로 저희가 좀 디자인해 보려고 했고, 무엇보다 암흑용의 서사적 그런 개연성을 확보할 수 있는 형태로 특수한 능력들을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암흑용이라는 이름답게 비전투 모드에서는 암흑 속에 완전히 숨어서 투망 인식 몬스터들도 인식을 하지 못하는, 인식할 수 없는 그런 완전한 은신 능력을 가지고 있다든지,
네.
우와.
음.
암흑 속성이, 음, 암흑용이 이제 당대 최악의 용들이잖아요. 용이잖아요. 그래서 암흑 속성이 발동되면 사대, 사대용의 그런 마음 버프가 제거가 된다든지, 이렇게 라이브 밸런스를 뭐 완벽하게 극단적으로 뒤집지는 않지만, 어, 이런 그 할파스를 보유만 하더라도 내가 특별한 존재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게끔 하는 것들을 어, 핵심 목표로 자꾸 준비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가 되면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희가 이번에 해방된 할파스 카드를 업데이트 하더라도 업데이트 하자마자 오십오 명의 유저분들이 신규 유일 변신을 즉시 획득하실 예정이고,
예.
네.
이어서 신화카드 삼중복 상태이신 분들의 규모도 약 이백이십 명가량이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음.
어, 이 부분은 앞으로도 더 늘어날 예정이겠죠. 어, 이렇듯 최상위권의 성장에 있어서는 사실상 다년간 큰 정체가 있었다, 있었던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음. 네.
네.
어, 실제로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저희 고객센터를 통해서 어, 다음 유일 변신에 대한 문의를 일 년 이상 주고 계신 상황이었고, 어,
음. 아.
네.
설명드린 데이터들도 저희가 매주 누적하면서 모니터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신규 유일 카드를 뭐 억지로 집어넣는다기보다는
네.
네.
유저분들의 니즈와 데이터에 기반해서 업데이트가 진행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 저희가 그동안 꾸준히 오림의 흔적이라든지 황혼산맥 디펜스라든지 그리고 신비한 서커스 유랑단 이벤트처럼 그동안 중위 유저분들의 성장을 돕기 위한 이베-, 업데이트를 비중 있게 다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비중 있게 다뤘던 것처럼 상위권 유저분들의 플레이 가치와 또
네.
음.
노력에 대한 존중을 할 수 있는 그런 업데이트도 분명히 필요하다는 점을 좀 말씀드립니다. 어, 추가로 이게 공개된 적이 없, 없던 이제 설정이기 때문에 이제 유일카드의 다시 뽑기 비용에 대해서도 우려하시는 동향을 확인했었는데요.
네. 네. 어, 네.
네.
실제 신화 등급 카드의 다시 뽑기 비용조차 현실적으로 이중 부담이 되고 있다는 점을 잘 알기 때문에 유일카드의 재뽑 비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가로 비용을 책정하거나 하지 않고
음. 오.
오!
신화카드와 동일한 비용으로 적용이 될 예정이고요.
오!
그리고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번에 저희가 대규모 업데이트와 함께 또 특별한 연말을 맞이하는 만큼 올해 마지막 날이죠.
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유일카드 다시 뽑기 비용 면제 이벤트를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와. 오. 와, 네.
그냥 뭐랄까 저기 기르타스 변신이랑 그 서브클체, 나는 이게 조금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뭔가 암기에 대한 이런 스킬 설명이 조금 분량이 좀 적었거든요, 다른 때에 비해서. 그래가지고 제가 느낀 바로는 그냥 아, 암흑기사는 뭐 좋아지는 거는 뭐 알고는 있었으니까 우리가 지난주에도 스킬이 공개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냥 예상 범위 내에서 나온 것 같고, 어, 충격적인 게 좀 더 많은데? 제 얼굴이 충격적이라고요? 예? 아니, 내 얼굴 충격적인 거 말고 기르타스 변신도 일단은 뭐 생각보다 가격이 좀 저렴하긴 하고, 그래서 제 생각도 그래요. 이게 암흑기사가 사람들, 우리 린저씨들 사이에서는 편견이 있거든요. 예? 암흑기사는 아무리 좋아봤자 암기는 암기다 라는 이런 린저씨 사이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좀 많았었는데, 어, 그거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어, 매출적으로 보완을 하려고 얘네들이 기존의 혈맹 유니크를 갖고 있던 클래스를 출시를 한 게 아닌가, 어, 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현재 요정을 하고 있는 분들도 어, 다시 한번 총사로 넘어가 볼까 하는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원거리에서도 매출을 땡기고, 네, 그런 생각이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지금까지 요정이라면은 요정분들이 총사를 넘어갈 일이 있을까요? 제가 요정이라면은 총사? 아, 물론 지금 총사는 당연히 좋긴 하지. 근데 지금까지 버텼는데 이제 와서 총사를 간다? 뭐 근거리에서 총사를 가는 거면 모르겠지만 요정에서 총사를 가는 거는 갈 사람들이 저는 많이 없다고 보거든요. 사실 총사 지금 좋아요. 현역 맞아요. 뭐 암흑기사가 나오고 나서는 이제 판도가 어떻게 바뀔진 모르겠지만 이 시점에서 총사는 글쎄요. 저는 총사는 뭐 광전사는 솔직히 뭐 불사 때문에라도 가실 분들이 뭐 많을지 안 많을지는 모르겠지만 총사는 저는 많이 안 갈 것 같아요. 가더라도 차라리 지금 뭐 그 클래스 체인지 비용이 뭐 한두 풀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원거리를 기다리시는 분들이라면은 총사는 굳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차라리 총사 갈 거를 조금만 더 기다려가지고 요정을 한 방에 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번 클래스 체인지 그 총사가 또 나왔다라는 거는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어요. 네, 지금 또 말씀하셨는데 다음 클래스 체인지가 요정이 아닐 확률이 좀 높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요번에 어쨌거나 메인 클래스는 암흑기사잖아요. 그래서 다음 클체는 어, 아직 이건 뇌피셜이에요. 뇌피셜입니다만 암흑기사의 대항마로 신성검사가 거의 유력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어요. 네, 그래서 신성검사, 투사, 마지막에 요정이 나오지 않을까, 어, 요렇게 조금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제 생각대로 흘러간다면은 신성검사, 투사, 요정 이렇게 지금 세 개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요정 클체는 언제냐? 요정 클체는 내년 구월달, 지금부터 한 구 개월, 구 개월 정도는 기다려야 되지 않나 싶은데, 다음 클체는 일단은 뭐 신성검사일 확률이 좀 높겠죠? 그쵸 형님들? 네, 요거는 뭐 아직 내피, 아, 저기 오피셜은 아니고 그냥 제 생각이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흘리시면 됩니다.